탈취의 기적, 탈취의 반란. 냄새 때문에 집에서 해먹기 힘들었던 삼겹살, 생선구이, 음식물 쓰레기 냄새도 한 방에 잡고, 매번 화장실에서 나던 역겨웠던 냄새도 붙여만 주면 상쾌하게. 놓는 순간 냄새 싹! 붙이는 순간 악취 아웃! 쿰쿰한 반려동물 냄새 순식간에 싹! 스멀스멀 올라오는 화장실 냄새 깨끗하게 싹! 역한 쓰레기통 냄새, 음식물 쓰레기 냄새도 한 방에 잡고, 지독한 신발장 냄새도 열 때마다 상쾌하게. 담배 냄새에 찌든 자동차 실내는 어쩌냐고요? 붙여만 두면 즉각적이고도 강력한 탈취 효과! 자가검사 성적서를 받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안심 제품. 사탕수수, 옥수수, 밀배아 등에서 추출한 안전한 자연유래 성분이 냄새 원인균을 파괴, 강력 탈취, 항균 기능, 공기 개선까지 동시에. 냄새 신경 쓰시는 부모님 방에도, 옷장 속 오래된 냄새도, 환기 어려운 노래방, 냄새 많이 나는 업소 화장실에도 악취는 잡고 상쾌함은 올리고. 상큼한 시트러스향 2개, 냉장고에 좋은 무향 1개, 홈쇼핑 첫 런칭 기념 정품 1개까지 총 4종을 다 드리는 가격 29,800원, 29,800원. 잠깐, 한 세트 더 구입 시 10,000원 전격 할인, 총 8종 49,600원, 49,600원. 공인기관을 통한 탈취 테스트 완료, 항균 테스트 완료. 고품질 초강력 탈취제 냄새 제로 몽땅 잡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